바이넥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칠월 이십이일 오늘의 바이넥스 매매 전략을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거고요. 한 주간의 주가 움직임, 단기적으로 현재 세력들의 움직임으로 파악해볼 수 있는 단기 주가 예상 시나리오 체크해보면서 하반기 모멘텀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이 장기 목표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가가 근 삼 일 동안 다시 한번 장기 이평선을 머리 맞아주는 상승력을 보여주긴 했으나 그 이후에 조정 구간을 다시 가져오면서 매물대 라인과 단기 이평선의 지지 라인 부분에서 주가가 또 다시 둔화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흐름들이 칠월에는 좀 깨지면서 돌파력을 나타내 줄 수 있을 것인지 현재 흐름 많이 답답하고 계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오늘 한번 주가 예상치를 어, 예상 시나리오까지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스킵하지 마시고 살펴보시면서 체크해 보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바이오 이 cdmo 관련해서의 사업을 가져가고 있는 기업으로서 작년에는요, 이 미국 생물보안법의 이익으로 수혜적인 테마로 엮이면서 상승 여력을 가져왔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 흐름들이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크게 다시 한번 상승이 됐었고요. 코로나 관련해서의 흐름, 이 바이오 테마주들이 흐름을 가져가고 나서 그리고 나서 주가 하락성 크게 이어오다가 작년에 제약 바이오 관련 이 미국 생물보안법 수혜와 내년 수익성 개선세로 인해서 작년에 하반기까지도 계속 상승 흐름을 이어가 주고 있는 이러한 기업이기도 합니다. 자, 올해 들어가지고 그 흐름들이 살짝 조금 다소 둔화된 박스권을 형성해 내가면서 일으켜주고 있지만 증시가 다시 살아나기 시작한 사월부터의 흐름은 그래도 바닥을 지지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강하게 장기 이평선과 매물대 라인을 돌파하는 힘들은 살짝 부족하다 하더라도 이 흐름들을 잘 지켜내가고 있는 흐름들로 봐서는 매집이 그렇게 크게 이탈되고 있는 상황은 아니고 물량이 전체적으로 빠져나가는 기대감이 아예 없는 종목은 아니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바이오 이 씨엠오 사업 안에서의 성장성을 나타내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수익성이 하반기에 받쳐줄 가능성도 높고 최근 증설된 생산 능력으로 인해서 가동률 상승이 향상력이 더욱더 하반기에 활발해질 가능성을 대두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실적과 주가 방향성을 정하는 흐름으로서 이 수익성을 지켜보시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 주가 방향성을 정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현재 이 씨엠오 사업 안에서 안정적인 수요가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송도 이 제이 공장이 어, 대-, 지금 본격화가 되고 있고 신규 고객사 유치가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의 추가적인 호재성이 보여진다면 매출과 이익에서의 눈에 띄는 실적에 대한 개선세가 나타나는 것은 뭐 말도 할 거 없고요. 그리고 나서 새롭게 장기 이평선을 돌파할 수 있는 힘들 역시 수급적인 움직임들도 축에 어, 크게 나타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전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항체 의약품 cdmo 분야에서 기술 경쟁력과 제네릭 의약품 사업에서 안정적인 캐시 카우 역할도 긍정적인 평가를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어, 바이넥스 관련해서는 현재 떨어뜨려주고 또 바닥을 지지하고 있는 모습들이 이번에는 하반기 들어서는 돌파되고 상승 라인을 가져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평가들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실질적으로는 실적에 대한 흐름들을 우리가 좀 봐가면서 더욱더 확실적으로 조금 그 주가 방향성을 예측해보면 좋겠지만요. 지금 현재로서는 실적에 대한 기대성이 예전만큼의 그 흐름들을 가져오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쉽게 예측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다. 그래서 현재 그런 부분들은 오히려 현재 주가가 지켜지고 있는 구간 안에서는 다시 한번 이 다시 주가가 살아나고 있는 부분 안에서 이 거래량 또한 다시 살아나고 받쳐주고 있는 흐름세가 오월부터 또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흐름세로 지금 현재는 물량 확보에 더욱더 힘을 쓰고 바닥을 다져가는 구간으로만 파악해 보시고요. 이 분기, 삼 분기 실적에 대한 움직임들 세력들의 물량 확보에 의해서 더 크게 확대되고 부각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어 제가 꾸준하게 살펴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걱정하지 마시고 이 바이넥스 관련해서 매집이 마무리가 되고 급등이 나타날 수 있는 구간에서의 실시간 급등 신호는 그때 받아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작년에 상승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실적 개선세에 있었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 흐름들 일 분기부터 다시 한번 일 분기부터 다시 한번 이 성장 가능성, 지금 매출액에서의 상승 가능성을 나타내고 있고, 그리고 나서 지금 제이 공장, 송도 제이 공장의 가동률을 늘리는 부분 안에서는 지금 늘어나는 이러한 수요량을, 공급량을 계속 메꿔가는 가동의, 가동률 향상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이게 수익성으로 연결이 되고 바로 직결이 되는 문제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하반기 실적이 기대가 되고 있다. 근데 그 현상 안에서 아직까지 저항라인 돌파를 위한 움직임들로 지금 강력하게 신호들이 나타나는 부분은 아니지만 지지라인이 받쳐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최악은 면하면서 지금 현재 우상향 저점을 올려가면서 빠져나가는 물량보다 지금 강하게 매집 신호가 나타나는 구간들도 보여지고 있다라는 점. 그래서 저는요, 살짝살짝 눌려주는 구간, 그리고 계속 장기 평선을 돌파하려는 저항 구간에서의 싸움이, 조정 구간이 이루어지고 나서 그 매물대가 돌파가 되고 충분하게 하반기 실적으로 다시 한번 더 이 올해 초에 움직임들까지도 찾아줄 가능성 굉장히 높다. 그래서 저는 이만 삼천 원대 라인까지 하반기에 올라와 줄 수 있는 부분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어, 실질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추측 예측으로만 지금 세력들의 움직임으로 바라볼 수 있는 부분이고 한번 끌어올려줄 수 있는 힘이 충분한 기업이다라고는 다들 이제는 알고 계실 거지만 실적이 관련해서 수익성이 언제 제대로 편입이 되면서 나타날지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확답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에서 우리가 천천히 리스크적인 부분들도 대응해 나가시면서 단기적으로 비중을 늘리셔야 되는 부분은 늘리셨다가 비중을 줄여야 되는 부분에서는 또 줄이는 이런 방법들을 택하시면서 굳이 조정 구간을 끌고 가실 필요 없이 어, 정확한 상승 구간에서 지켜보셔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현재 구간 안에서는 다시 한번 급등이 나타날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가고 있고 그 시기적인 흐름들이 이번 주나 다음 주쯤으로 매집이 마무리가 되고 상승 여력을 거래량과 함께 끌어올려줄 타이밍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바이넥스는 단기적으로의 급등 라인 우리 집중해 보실만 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cdmo 관련해서의 경쟁력도 굉장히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요. 그 구간 안에서 바이넥스는 수익성을 챙겨가고는 있지만은 어, 경쟁력 때문에 가격 상승 제한이 좀 받아줄 수 있는 부분도 있고 또 그 관련해서 아직까지는 불확실성이 존재한다라는 이유만으로도 주가 상승 제한 그리고 리스크적인 부분으로 조정 구간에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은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신 다음에 저한테 여기 구독했어요 라고 어, 제 번호로 구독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구독자 인증이 완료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그 번호로 제가 실시간 급등 신호 바이넥스 관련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이번 주 다음 주 안으로 해결이 된다고 하더라도 시간이 다소 길다 생각하시는 분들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바로바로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날 히든 종목, 매집이 끝나고 상승할 수 있는 그날의 히든 종목까지 제가 바로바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는 즉시 히든 종목의 타점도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빠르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장점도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번 투자로 우리 수익률 두 배를 가져가실 수 있는 방법을 지금부터 우리가 어떻게 가져갔는지 함께 어, 찾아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바이넥스 관련해서의 수급 사항과 단기적인 우리 주가 예상 시나리오를 함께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최근 제 채널의 구독자님들이 정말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최근 구십 일 동안 정말 가파르게 상승을 나타내면서 구독자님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자, 무료 이 매수 매도 타점과 그리고 히든 종목에 관해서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만족감을 가지고 계시고 수익을 많이 보고 계시기 때문에요.
정말 댓글로도 그리고 많은 문자로도 응원의 댓글과 감사의 댓글을 많이 받아보고 있습니다. 정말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많은 분들 제가 더 이제 오만 명 이상까지 구독자 수가 채워질 때까지 제가 매수 매도 타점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도 꼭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포모라는 현상이 있습니다. Fear of Missing Out이라고 하는데요. 놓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들어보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자, 최근 이 갑자기 급등하는 움직임들을 나타내고 있는 종목, 나도 이 수익을 놓치기 싫다, 놓치고 싶진 않다라고 생각하시고 막 상승하고 있을 때 들어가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그때 세력들은 고점 부근에서 물량을 빼기 시작합니다. 근데 개인분들은요, 아무래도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고 수익 중이기 때문에 쉽게 빼지 못하세요. 그럴 때 세력들이 빠져나가고 나서 다시 원금까지 자리를 찾아왔을 때도 다시 한번 급등할 수 있을 거다라는 관점 때문에 지키고 계신 분들 많으신데요. 그렇게 되면 조정 구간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고 우리 여러분들은 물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 물리지 않기 위해서 세력들과 함께 움직여야 되고요. 세력들이 매집 신호, 그리고 세력들이 이 비중을 줄이는 그 구간을 정확하게 판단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세력들과 함께 매집을 하고 또 세력들과 함께 비중을 줄이는 구간에서 안전하게 우리는 미리적으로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해서 하실 수 있는 방법, 투자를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떠한 종목군들이 있었냐면요. 바로 네이버 있습니다. 이 저점 구간을 올려가는 중이다라고 영상으로도 말씀드렸었는데요. 마지막 매수 찬스, 바닥에서 마지막 매수 찬스가 나오고 있으니까 이 구간에서는 무조건 한번 매수해 보셔라 라고 영상을 통해서도 안내드렸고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는 정확한 시기와 그리고 가격대까지도 알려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는지 한번 살펴보자면요. 이 구간에서 세력들의 움직임 미리 파악해 나가면서 물량 확보와 그리고 바닥 구간에 다져주고 나서 다시금 상승 라인을 만들어줬을 때 연락을 드렸고요. 영상 찍어드렸고 강하게 거래량이 올라가는 구간에서 상승 라인이 갖춰다 주고 그리고 물량을 뺄 수 있는 구간에서도 말씀을 드리면서 거래량 다시 한번 줄어드는 거 확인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해서 우리는 미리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혼자 하셨을 때보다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막 올라가는 포모 현상으로 느끼면서 개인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왔었던 시기, 그리고 개인분들의 물량이 고점이 아니라 중간 조정 부분에서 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자, 이렇게 봤을 때 제 영상과 문자를 보고 들어가신 분들과 그렇지 못하신 분들의 수익률 차이가 약 사십 퍼센트가 차이가 납니다. 저희가 육십삼 퍼센트 수익을 봤어요. 근데 이분들은 이십이 퍼센트, 많이 보신 분들은 그래도 이십이 퍼센트 수익을 보셨는데요.
근데 여기서 한 번 투자했을 때 수익률이 두 배, 세 배가 나는 이유가 바로 여기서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육십삼 퍼센트를 가져갈 수 있었던 수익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이십이 퍼센트밖에 수익을 못 보셨기 때문에 어, 많은 수익 구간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수익을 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자, 그리고 또 디앤디 파마텍도 있어요. 자, 메쉬 관련해서의 흐름들, 기업적인 분석을 먼저 했고요. 차트적인 흐름으로 세력들의 움직임과 거래량 부분에서 제가 체크를 해 나가면서 이때 또 터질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찍어 드렸습니다. 바로 이때 찍어 드렸는데요. 자, 그리고 나서 주가 상승력 한번 보세요. 자, 거래량이 완만해지는 시기에서 물량이 확보되고 바닥이 지지가 되고 세력들의 움직임 미리 파악했었기 때문에 우리는 급등 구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상한가 치고 나서 우리가 또 매도하는 시기 안에서 매도를 정확하게 보여주고요. 그리고 나서 거래량 떨어지는 거 확인했습니다. 자, 디앤디 파마텍도 수익 육십 퍼센트 이상 가져가셨습니다. 자, 셀리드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좀 다른 부분이긴 해요. 셀리드는 어, 상승 이후에 살짝 조정받는 흐름도 나타날 수 있을 거다. 근데 비중 절대적으로 줄이지 말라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 구간 한번 체크해 보시면 돼요. 빠져나가지 않고 살짝 눌려주는 구간. 하지만 거래량이 지켜줬기 때문에, 그리고 물량이 크게 빠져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조정 구간 이후에 더 강하게 갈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나서 매도할 수 있는 구간까지 체크해 드렸습니다. 셀리드는 그래서 우리는 현재 하락을 가져가신 분들도 많으시지만요. 더 크게 수익을 보고 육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보고 나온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판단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지금 현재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군들 굉장히 많습니다. 이번 주 히든 종목 아직까지도 제가 보유하고 있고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요. 자, 구독자 여러분들 이 매수 매도 타점 말고도 히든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위에 번호로 구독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저 구독했어요 라고 저한테 연락해 주시면은 제가 그 번호를 통해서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이나 종목명 아니면 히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세요. 그냥 제 번호, 제 이름으로 저장해 놓으셔도 돼요. 저장하셔서 애순이한테 문자 보내야겠다 라고 하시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어 문자 왔구나 그러면은 이제 매수 매도 타점 히든 종목에 대해서 바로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번호 헷갈리시면 안 돼요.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 번입니다. 제 개인 번호예요. 연락 주시면 되세요. 자, 지금 문자 바로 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있는데요. 여기 더보기란에 파란 색깔 글씨 있어요. 여기 눌러주시면은 자, 바로 문자 보내기 나와줍니다. 그래서 여기 초록 색깔 글씨 누르시면은 바로 문자 보내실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바로 하기 어렵다, 까먹을 수밖에 없다 하시는 분들 여기 눌러주시면 되세요. 자, 제가 만들고 있는 기법들은요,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차트 흐름과 재료적인 수급, 이 분석, 그리고 모멘텀, 테마성까지 그 안에서도 강한 상승력, 폭등력을 나타낼 수 있는 종목을, 기업을 뽑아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혼자 하실 때보다 압도적인 수익률 차이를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확한 투자 매매 기법 안전하게 알려드릴게요. 현재 유료로서 강의를 진행했었는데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는 백만 원 안 받아요. 무료로 진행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 눌러주시고 무료로 이벤트 진행 중일 때 한 번씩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종목으로 넘어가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이넥스 이어서 우리 수급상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자, 지금 현재 개인분들의 물량이 잘 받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점으로 크게 이탈되는 흐름들보다는요, 현재 구간 지켜내가면서 이 외인에서 빼가고 있는 물량이 있기 때문에 조정 구간이 살짝 길어지되 저점이 지켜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현재 구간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관에서의 물량이 소폭소폭 중간중간마다 이제는 새롭게 들어오고 있는 이번 주의 흐름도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연기금에서도 그리고 보험 쪽에서도 물량을 빼지 않고 있는 흐름으로 봐서는 기관에서는 수급적 움직임이 좀 주체가 구구, 어, 좀 달라지곤 있다라고 생각은 되고 있지만 물량을 확보하고 저점 구간에서의 물량을 지키는 움직임들도 수급의 주체도 나타나고 있다. 자, 그래서 거래량이 현재 계속 상승하고 있고 그 구간에 맞춰주고 있는 수급적 움직임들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살짝 눌려주되 개인분들의 물량 이탈이 없는 한은요, 지금 현재 조정 구간에서 바닥이 다져지는 구간이 확실하게 보여지는 그 저점 구간까지 밀리는 현상들로 수급이 살짝 빠져나가고 나서는 다시금 상승할 수 있는 여력으로 매수세 전환이 가능할 수 있는 움직임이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살짝 눌려줄 수 있는 구간에서 오히려 우리는 이 구간 안에서의 분할적인 매수를 기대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나서 상승 여력 다시 한번 더 깊게 눌러주고 나서 어, 발동이 될 수도 있고, 눌려주는 가운데 다시 한번 회복력을 나타내면서 저항 구간을 돌파하는 힘을 길렀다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 현재 구간 안에서 움직임들 잘 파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요, 지금 살짝 더 눌려주더라도 만 육천오백 원 라인까지는 살짝 밀려줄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나서는 만 팔천 원대 라인까지 계속해서 수급의 조정이 이뤄질 가능성 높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살짝 더 길게 빠지는 만 육천이백 원 라인까지도 살짝 밀려줬다가 바로 급등할 수 있는 흐름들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만 팔천 원과 만 육천 원 라인에서의 움직임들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은요, 이러한 시기 영상으로 확인하는 것보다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제가 정확한 시기와 가격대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기다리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히든 종목까지 기다리시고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바이넥스 관련해서는 여기서 마무리 지을까 합니다. 근데 추가적인 내용들이나 차트 변형, 파트에 업데이트되는 내용들이 있으면 바로 영상 찍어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놓으시고 다음 영상도 보러 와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타점여왕 애순이었습니다.